하루 종일 바느질 하느라 힘들었을 것인데 아니 뭐 한다고 빨래는 개키야. 내가 할란게 등거리 붙이고 좀 누워. 아휴, 아 쪼까 출출한데 김치빈데 딱 안 먹을라냐? 아 네가 먹은다고 하면 내가 후딱 나가서 부쳐올란디.
음에.
어, 왜? 어메 불렀어?
휴, 다행이다. 음에도 남의 치키 애린 줄 알고 놀랬구만. 할매가 음애한테 계속 말 붙이는디 음애가 아무 말도 안 했잖여. 귀는 멀쩡한 것 같은 게 인자 되었어.
우리 비단이 놀랬어? 미안여. 어메가 머리가 하도 시끄러워서 못 들었어.
할매가 김치빈대떡 먹자는디?
저녁 먹은 지 얼마나 됐다고 기름진 걸 또 먹는데? 먹고 잡으면 혼자서 묵든가.
할매, 혼자 드시라는디?
아이, 누가 뭐 허참나서 혼자 먹으려고 그걸 지져. 대하딱 해라.
음애, 되었다는디?
비단아, 오늘 음에 늦게까지 바느질 해왔으니께 이쁜 할매 방에서 잘게. 이불 깔아놓고 건너가도 되제?
이쁜 할매 방에서 나가자 될게. 음애는 여기 있어.
비단아, 어메 참말로 바느질 해야 돼서 그래요. 불 켜놓으면 할매 눈부셔서 못 자잖여.
한석봉 음애 모양 음애도 깜깜하게 바느질 해봐. 내가 볼게. 오늘은 할매랑 음애랑 꼭 껴안고 자야 쓰겠어. 따라오지 말어.
저것이 어려도 눈치가 18단인데. 너 또 어디 가냐?
난 가게 가서.